네, 안녕하세요. 코인독스의 김민혁 트레이더입니다. 자, 오늘도 리플 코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리플 조금 지지부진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역시나 이 공포에서 아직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모습, 투자자들의 심리가 굉장히 불안정해져 있는 그런 상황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제가 항상 같은 말씀 드리는 것 같아서 조금 죄송한 마음도 있지만, 자, 지금은 버티셔야 될 때고요. 지금 버티시는 자만이 부를 거머쥘 수 있는 영광을 손에 쥘 것이다. 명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야수의 심장을 갖느냐 갖지 못하느냐에 따라서 향후 여러분들의 수익이 지금 결정에 따라 두 배에서 세 배, 아니 열 배 이상 차이 날 수도 있는 굉장히 중요한 변곡점 구간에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리플은 항상 제가 또 동일하게 말씀드립니다. 자, 이 매집 라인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고, 자, 이 매집 라인을 한 번도 이탈해 준 적이 없기 때문에 우리는 가격이 내려간다라고 하면 아, 조금 더 지루하고 조금 더 오래 걸릴 수는 있겠지만 나에게 기회가 다시 찾아왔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지속적인 매집 라인에서 여러분들이 물량을 모아가시는 걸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이 매집 라인 밑으로 내려오지 않고 바로 곧바로 상승하려면요, 지금 이 삼각수렴 패턴을 만들어주고 있는데요. 이 삼각수렴 부근을 돌파를 해주면서 새로운 시세를 분출해줘야지만 역시나 신고가 다시 한번 도전하면서 전고점 부근에 도달할 수 있을 거라고 예상이 되고 있는데요. 자, 지금 현재 전고점 부근이 삼 점 사 달러입니다. 자, 그리고 현재 가격이 머물러 있는 구간이 매물대가 가장 많이 쌓여 있는 구간, 자, 피오씨 라인입니다. 자, 이 피오씨 라인만 제대로 돌파를 해주고 이 삼각수렴 상단 부근 돌파만 해주면 본격적인 상승력이 시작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자, 기술적 분석으로만 봤을 때도 이런 모습들이 지속적으로 펼쳐지고 있는데, 자, 그리고 중요한 이슈가 바로 무엇이냐면 폴 애킨스입니다. 자, 폴 애킨스가 왜 중요하냐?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죠. 자, 폴 애킨스가 이제 새로운 에스이씨 위원장으로 취임을 해야지만 이티에프가 빠르게 승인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자, 현재 시장에서는 엑스알피, 리플의 이티에프 승인 확률을 몇 프로로 짐작하냐? 팔십칠 퍼센트로 짐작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까지 모든 코인, 자, 이더리움을 제외하고 모든 알트코인들이 아직 이티에프 승인이 되지 않았는데 가장 높은 확률로 점쳐지고 있다라는 것이고요. 자, 그리고 폴 애킨스 어제 삼월 이십칠일 날 청문회가 있었습니다. 자, 그 이후에 폴 애킨스가 언제 에스이씨 새로운 위원장으로 정식적으로 취임을 하게 되냐면 그동안의 기간을 봤을 때 게리 겐슬러 육 주가 걸렸었고요. 그전 위원장도 육 주, 일반적으로 육 주에서 사 주가 걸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자, 오월 초중순에 폴 애킨스 위원장이 취임할 예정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정말 빠르면 세력들은 먼저 움직이기 시작해서 사월 초중순에 가격을 펌핑시킬 수도 있고요. 아니면 오월 초중순에 이제 가격이 본격적으로 상승을 시작할 수도 있다. 자, 중요한 건 뭐냐면 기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거예요. 우리에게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지금은 여러분들 모아 가셔야 될 타이밍이다. 아직 공포 단계에 있습니다. 자, 공포 단계에는 매수하기 좋은 적기다 아니다? 적기다. 그리고 환희, 모두가 여러분들 업비트 차트 켜서 수익을 보고 있다. 자, 그때가 가장 위험한 타이밍이고요. 지금 공포에 질려 있다고 위험한 타이밍일까요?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이 오히려 매수에 가장 적절한 시기다. 자, 그래서 리플 이티에프 승인이 언제냐? 빠르면 유월, 늦으면 시월입니다. 자, 올해 안에는 분명히 리플 이티에프가 승인이 될 거고요. 어마어마한 자금이 리플 쪽으로 들어올 겁니다. 자, 다만 이티에프 때문만 리플이 상승한다라고 말씀드리지 않습니다. 자, 스위프트를 대체할 수 있는 것이 바로 리플입니다. 제가 계속해서 언급드리죠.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 출시가 됐고요. 세계 각국과 현재 협력을 맺고 있는 리플입니다. 자, 그래서 이런 리플의 전반적인 사업 상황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공부를 해두셔야지만 리플을 쉽게 포기하지 않고 가격이 내려간다고 털지 않고 믿음을 갖고 큰 수익을 얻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오늘 영상에서 그 부분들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설명드릴 테니까요. 영상 꼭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본격적으로 영상 시청하기 전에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겠고요. 자, 리플에 대한 좀 더 빠른 대응 전략 궁금하신 분들, 그리고 가장 빠르게 정보 얻고 싶다 하시는 분들, 그리고 오늘 내용들 정리해서 좀 공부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오늘 고정 댓글 링크 통해서 텔레그램방 들어오시면 제가 매일매일 정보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분들 참여하셔서 이 정보들 얻고 여러분들 매매에 큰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현재 리플 이티에프를 신청한 기관들이 무려 이십 개가 넘어가고 있습니다. 자, 모두 승인이 됐을 때 이십오 달러까지 상승 가능하다라는 거. 현재 삼 점 사 달러 고점도 못 남아주고 있어요. 자, 근데 지금 이 달러 부근이죠. 자, 지금 매수해도 여러분 몇 배의 수익을 얻을 수 있어요? 자, 열세 배가 넘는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지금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이티에프 승인되고 그때 잡는다? 여러분들 다시 한번 세력들에게 당할 수밖에 없다. 지금부터 차츰차츰 준비를 해놓으셔야지만 여러분 큰 수익을 얻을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자, 각 기관이 평균 오억 달러의 규모 자산을 운용한다고 가정할 때 최대 사십억 리플이 누적 보유될 수 있다라고 추산을 했습니다. 이는 전체 유통량의 육 점 구 퍼센트에 해당하며 이는, 보-, 이는 비트코인 이티에프 초기 기관 유입 수준과 유사할 정도라는 거죠. 자, 정말 폭풍 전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폭풍이 치기 전에 굉장히 고요하다. 지금이 바로 그런 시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리플 트럼프 당선 후 결제 계약이 급증하면서 스위프트 대체 가속화가 되냐? 자, 이 이야기가 나와주고 있습니다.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다시 한번 짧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과거에는 스위프트 시스템, 그리고 현재까지도 스위프트 시스템을 사용하는데요. 자, 한국에서 미국으로 돈을 보낸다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자, 그럼 얼마나 걸려요? 삼 일에서 사 일이 걸립니다. 굉장히 오래 걸리죠. 수수료도 굉장히 비싸죠. 대표적으로 페이팔 같은 플랫폼이 있습니다. 자, 그런데 자, 이걸 코인으로 보내게 되면 몇 초가 걸려요? 삼 초에서 사 초가 걸린다라는 거예요. 수수료 굉장히 저렴하죠. 없다시피 합니다. 자, 이렇게 굉장히 저렴한 스위프트 시스템을 대체할 수 있는 리플 코인이 있는데, 자, 현재는 이게 범용화되지 않았을 뿐이지 점점 스위프트를 잠식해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일본의 에스비아이 은행도 이미 리플을 채택하고 있다라는 거고요. 세계 각국의 은행들도 리플을 채택함으로써 이 스위프트를 잠식하기 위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럼 전 세계적으로 이 리플을 사용한다라고 가정을 하면 이 스테이블 코인을 옮겼을 때 발생하는 수수료, 리플 코인이죠. 이 리플 코인이 어떻게 된다? 소각된다. 불태워서 없어진다라는 거예요. 그럼으로써 가격은 어떻게 돼요? 상승할 수밖에 없다. 공급량은 점차 줄어들 수밖에 없고 전 세계 각국에서 사용하는 만큼 수요는 어떻게 돼요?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런 어마어마한 시나리오를 가지고 있는 게 리플 코인의 저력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여러분들 고점에 왔다라고 해서 절대 모두 팔지 말고요. 천 개의 리플 코인이라도 저는 가지고 있는 걸 추천드립니다. 전 분명히 말씀드렸어요. 자, 리플의 씨이오도 엑스알피 이티에프 출시 필연적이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블랙록 관련 질문에도 합리적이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리플 씨이오도 현재 이티에프에 굉장히 큰 자신감을 보여주고 있고요. 자, 이티에프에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아이피오도 있어요. 주식시장에 상장을 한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게 되면 어마어마한 신규 자금이 리플 코인으로 유입된다, 안 된다? 유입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자, 여기에 리플 비트코인 이더리움 재측가 전문가 최대 십일 달러 랠리 온다. 자, 저는 십 달러는 굉장히 상징적인 숫자다. 최소 금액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 이상 올라갈 수 있는 게 리플 코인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움직임이 굉장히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리플 아프리카 송금 서비스가 확장되면서 오백만 유저 핀테크 앱과 협력하고 있다. 자, 우리는 통장, 자신의 계좌를 모두 가지고 있지만, 자, 아프리카 같은 경우에는 많은 국민들이 계좌, 자신의 계좌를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도 핸드폰은 모두 가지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럼 이 모든 사람들에게 이 리플의 지갑을 만들어주게 되면 리플의 어마어마한 범용성을 확장시킬 수 있다라는 거고요. 다시 한번 리플의 가격의 잠재력이 얼마나 큰지 우리가 확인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작업을 몇 년 전부터 계속해서 해오던 기업이 누구다? 리플이다. 리플만큼 이 사업 토대가 탄탄한 기업은 없습니다. 어떤 기업이 이렇게 탄탄하게 준비를 했나요? 오로지 리플뿐이다. 제가 강조 또 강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절대 여러분들요, 공포에 떨 시기가 아니에요. 지금은 이제 너무 가슴이 두근두근 거릴 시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언제 리플 코인이 터질까? 자, 그럼 여러분들 매집 라인에서 매집만 잘 해놓으시면 됩니다. 자, 이 매집 라인 이탈할 수 있어요. 자, 그래도 어떻게 돼요? 최소 여러분 십 달러까지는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저력이 있기 때문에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모아두셔야 되는 거, 장기적으로 보셔야 될 코인, 저는 리플 코인이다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자, 이러한 정보들 없이 리플 끝이다, 암호화폐가 무슨 소용이냐, 가치가 없는 거다, 뭐 이런 이야기 하시는 분들 싸그리 무시하시고요. 저희끼리 부자 되자고요. 부자 되는 방법 어렵지 않습니다. 자, 텔레그램 방 들어오시면 제가 매일매일 정보 올려드려요. 뭐 리딩방 이런 거 전혀 아니고요. 여러분들 들어오셔서 그냥 제 정보만 받아보셔도 됩니다. 자, 저와, 저와 함께 계속해서 이런 정보들 공유해 보면서 이천이십오 년에 우리 모두 부자 되길 저는 너무나 간절히 희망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퀄리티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